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췌장암과 관련해 췌장암 예방에 좋은 음식과 생활 습관을 깊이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어려운 만큼 평소의 식습관과 생활습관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1. 췌장암이란 무엇일까? 췌장은 위 뒤쪽에 위치한 소화기관으로 소화효소와 인슐린을 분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췌장암이 초기 증상이 거의 없고 발견될 때는 이미 진행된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평소에 예방이 가장 강력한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 췌장암 예방에 좋은 음식. 췌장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아래 7가지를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토마토. 토마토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풍부합니다. 라이코펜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익혀 먹을수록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니 토마토 소스나 구운 토마토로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슈퍼푸드라 불릴 만큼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설포라판 성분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체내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발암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강황. 카레의 주재료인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작용과 항암작용을 하여 췌장암뿐 아니라 여러 소화기 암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카레 요리나 건강차로 섭취해보세요. 녹차. 녹차 속 카테킨 성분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암세포 성장을 막아줍니다. 하루 23잔의 녹차는 췌장암뿐 아니라 대장암, 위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단, 빈속에 너무 많이 마시는 것은 피하세요. 마늘. 마늘은 체내에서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면역력이 높아지고 암세포 형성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생으로 다져 먹거나 살짝 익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견과류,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하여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하루 한 줌의 견과류는 췌장 건강뿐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해조류, 다시마, 미역, 김 등 해조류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미네랄 덕분에 발암 물질을 흡착하여 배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면역력을 강화하여 췌장세포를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3. 피해야 할 음식. 예방을 위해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해로운 음식은 줄이는 것이 필수입니다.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등 나이트로사민 성분이 발암 위험을 높임. 과도한 기름진 음식 췌장의 부담을 크게 증가. 과도한 음주 알코올은 췌장염을 유발하고 장기적으로 암으로 이어질 수 있음. 설탕과 단 음료 인슐린 과다 분비를 유발해 췌장 기능 저하. 4. 췌장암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 음식만큼 중요한 것이 생활 습관입니다. 다음 습관을 꾸준히 지켜보세요. 금연. 흡연은 췌장암의 가장 큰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췌장암 위험이 약 23배 높습니다. 반드시 금연이 필요합니다. 절주. 음주는 췌장염을 반복적으로 일으켜 결국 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급적 음주는 줄이고 특히 폭음은 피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췌장암은 비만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하루 30분 이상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지방이 줄면 췌장 부담도 크게 완화됩니다. 균형 잡힌 식사. 한 가지 음식에 치우치지 않고 채소, 과일, 단백질, 곡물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음식 섭취는 최소화해야 합니다. 정기검진. 가족력 유전적 요인이 있거나 당뇨병 환자는 정기적으로 복부 초음파나 CT 검사를 통해 조기 진단을 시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체내 염증 반응을 촉진하고 면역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명상, 요가, 호흡 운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 체내 회복과 면역력 강화를 위해 매일 7시간 내외의 숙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부족은 췌장 건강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